안녕하세요. 새수영을 읽어주는 강윤희.
새수영을 만드는 전미경입니다.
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 수영동 그 도시재생 사업으로 조성한 여덟 개 거점 시설 중에 하나인 어울 주방입니다. 간단한 요리도 할 수가 있고요. 단체 모임도 할 수 있는 곳이에요. 수영성 카페.
텀블러.
맞아요.
예, 텀블러를 가지고 와서 테이크아웃 해 가시면 단돈 천 원에 맛있는 커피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.
천 원.
예.
아, 네. 새수영 브리핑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야, 여름이다! 올 여름 바다는 In the Sun with 비티에스와 함께 시작하세요.
예. 야, 비티에스와 함께 시작하는 칠월, 또 바다 개장 멋집니다.
네. 네. 맞습니다. 이게 방탄소년단을 모티브로 한 그 게임 캐릭터라고 하더라고요.
맞습니다. 예.
칠월 일일부터 시작되는 게 저희고가 굉장히 많아요.
네.
담배 꽁초 수거 보상제를 시행을 하는데요.
흡연자들이 일단 버리는 걸 좀 조심해서 버려주시면 되고, 그리고도 버려지는 걸 또 이렇게 모아서 보상제도 하면서 또 환경도 지키는 그런 담배꽁초 수거 보상제가 칠월 일일부터 시행된다고 합니다.
네, 맞아요. 음. 네. 민락 수변공원이 드디어 금주구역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모든 음식은 다 드실 수 있지만 딱 한 가지, 술 하나는 드실 수가 없습니다.
맞습니다. 술. <laughs> 네. 에코 플리마켓도, 예, 열리고 음악회도 있고요.
맞아요.
제가, 어, 지난주에 한번 가봤었는데, 어, 이제 벌써부터 가족도 함께 오셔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.
맞아요. 네. 맞아요, 맞아요. 네. 네. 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해수욕장이 전면 개장을 함에 따라서 저희 광안리 해수욕장도 만반의 준비를 했는데요.
네.
이거 외에도 사실 광안리에 빠질 수 없는 문화 행사들이 참 많잖아요.
네.
네.
맞습니다. 문화행사들도 뭐 차 없는 거리 문화행사라든가 굉장히 많은, 많은데, 물론 드론도 당연히 있고요.
맞아요. 네.
예. 그런데 또 개인 파라솔 구역도 또 생겼고요.
네.
그리고 또 그 뭐 어린이 조개잡이 체험이라든가 해서 뭔가 바다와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. 슬기로운 에코생활. 이번에는 화분 나눔 장터 소식인데요.
네. 카페를 이렇게 지나가는데 보니까 화분이, 빈 화분이 많이 세워져 있는 거예요.
음, 네.
초록나비 옥상 공동체라고 해서 함께 심고 가꾸는 공동체의 주민들이 있는데, 화분을 가져오셔서 다른 화분으로, 좀 작은 화분으로 교체해 가고 싶다.
아, 네. 음, 네.
혹은 다른 화분으로 교환도 가능하고요. 뭐 소정의 금액입니다. 천 원부터 오천 원까지 금액을 내시고 가져가시면 그 금을 이렇게 모아서 모은 돈으로 함께 에코 생활을 또 더 알릴 수 있는 그런 수업을 받을 수 있도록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.
음, 네.
칠월, 팔월 두 차례 열리는, 예, 한여름밤의 벼룩시장, 아주 멋진 그 벼룩시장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광안리 해변 상설 연극도 지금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.
네. 예. 참 광안리에서는 안 하는 게 없군요.
네. 맞아요.
예.
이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수영구에 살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 수영 is good. 수영이 좋다. <laughs> 어린이 워터파크가 돌아왔습니다.
맞습니다. 네.
아이들이 이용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정말 수질 관리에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.
네.
차 없는 문화의 거리가 떠올리실 텐데요. 이번에는 달 조형물이랑 빛터널, 네, 두 개의 포토존을 또 운영을 하고 인조잔디, 뭐 빈백, 큐브 조명 등으로 해서 정말 트렌디한 쉼터를 구성을 했다고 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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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, 벌써부터 막 많은 분들이 그 달 조명을 설치된 걸 보고 저게 뭐냐 물으시더라고요.
네. 네네.
그래서 칠월 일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 여러 프로그램, 프로그램이 있고 또 존이 있으니 잘 살펴보시고 주말마다 나오시는 거 어떨까요?
네, 이상으로 새수영 브리핑 모두 마치겠습니다. 팔월 더 시원하고 상큼한 소식 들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우리 팔월에 다시 만나요.
만나요.